경상북도 봉화군 봉성면 문수산하 금봉암 청정도에 원화금자 지극지정성 사후 사주기 추모제지신 위천설량단전 봉청행요상자 중산 중선 중관고기 소천 선은법사 은암당 고우선사 강야 이차 인연공덕 서방정토 극락세계 아미타불 가호지 요려 함탈삼계 윤회지고내 조생구품진악박 백몽제불 감노관정 반야남지 화련개호득 무생법인지 대원 금일동참제자 제불보살님 가호지 요려 일체고난 영유소멸 각기사대 강건 육근 청정안과 대평 무병장수 자손창성 부귀영화 참선자는 의단동로 염불자는 삼매현자 간경자는 해안통투 병고자는 즉득회차 각지 경영지사업 만사여희원만 형통지 대원 연우원 법계 무량불자 동유화장장엄매 동이보리대도량 상봉화엄불보살 항몽제불대광명 소멸무량중제장 백덕무량대지혜 돈성무상최정각 광도법계제중생이보제불막대 세세상행보살도 구경원성살반야 마하반야 라미 나무 석가모니 나무 석가모니 나무 희야 본사 석가모니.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마안자제 맹신반야바라밀다 시조 대공조일체보액 사리자색불이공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사일불어 보살반야 즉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아제 바라 하제 바라 아제 아제 바라 하제 바라 어, 지금부터 운암당 고우선사 사주기 추모제를 봉행하겠습니다. 어, 죽기에 맞춰 영단의 대중 삼배가 있겠습니다. 영단을 전부 향해 주십시오.
죽비에 맞춰 잠시 입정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고우선사 생전 육성 법문이 있겠습니다.
아, 이 양면이 이 손이구나. 속면은 양면이 있구나. 근데 우리는 요것만 있으니까 이제 계속 시비를 한다는 거예요. 시비를 할 뿐 아니라 이심이 이제 나를 굉장히 괴롭히는 거라. 자기를 이롭게 한다고 하는데 결과는 자기가 또 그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와가 자기를 괴롭히는 거예요. 본래 자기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알면은 멍충이가 되고 바보가 되고 무슨 재미로 삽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없다 하는 걸 알면은 멍충이가 아니라 굉장히 지혜로워 가지고 무슨 있다 없다 좋다 나쁘다 해서 오는 즐거움하고 비교가 안 돼. 먹고 죽는 거거든요. 근데 집에 가면서 내가 백 퍼센트는 안 돼도 참 다행이다. 내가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참 고맙다. 부처님 고맙습니다. 이, 음, 내 마음 고야 니 참 고맙다. 나보고 내가 그런 거예요. 고야 니 참 내 고맙다.
분향이 있겠습니다.
대효 선덕스님께서 분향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상좌 및 불자님들의, 어, 불자님들이 분향하시겠습니다. 어, 분향은, 어, 죽비 삼배로, 어, 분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대부보살님들이 공양간 준비하셔야죠. 그러니까 대부보살님들 다 나와주세요. 다 나와서, 어, 잔, 잔 올리시고요. 네, 잔 올리시고 한 분이 네, 자리로 들어와 주시고 세 분씩, 네, 다섯 분씩, 어, 예, 다섯 분씩 나오셔가지고, 어, 죽비 삼배로 인사드릴 테니까 먼저 보살님들, 어, 다섯 분, 어, 우리 영, 잔 올리시고요. 잔 올려주세요. 한 분이. 여부성 보살님 잔 올려주세요.
어, 오셔서 반갑습니다. 예. 작년보다 더 늘어난, 예. 저 스님께 향 올리는, 올리고 얼굴 어, 이렇게 잘 들여다보니까 아, 이 왔다고 빙그레 웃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빙그레 웃으셔서.
잘하셨어요.
아, 가서 이제, 예, 빙그레 웃으셔서.
웃어주세요.
예, 갖고 자리에 앉아서 또 보니까 대중 전체 보고 또 빙그레 웃으시대. <laughs> 예, 나, 나한테만 웃는 줄 알았더니, 예, 다 또 반기시더라고요. 예, 아, 스, 스님 이제 인연이 너무 많아요. 예, 인연이 많아서, 어, 내가 살아있을 때 움직일 수 있으면 올라오고 그래. 추모, 딴 때도 이제, 어, 오고 싶긴 한데, 에, 이 추모에는, 어, 꼭 와야 되겠다 그런 생각. 에, 못 오게 또 하면은 뭐 할 수 없지만, <laughs> 그래도 뭐, 어, 요 앞에 왔다가 뭐 가도 되지 뭐, 못 오게, 못 들어오게 하면. 예. 어, 스님은 이, 어, 모시고 공부를 해보면, 어, 사람마다 다 달라요. 누구 이제 어른 모시든지 도반하고 같이 이렇게 지내든지 하면, 어, 그걸 자기가 아주 편하고 도움된다 이렇게, 예, 그런 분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는데, 어, 어, 저는 각별하게, 예, 뭐 형식도 안 쫓고, 예, 어, 그런 거칠애가 없어요. 예, 그건 실속이 있는 거지. 예. 어, 근데 다른 쪽에서 보면은 뭐 A 부족, A가 없다 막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는데, 이제, 아, 실속이 있다고 봐요. 저는 알맹이가, 예, 이게 뭐 차야 되거든. 아, 그래서, 아, 이게 어, 살아가는데 우리 사는 거는 이제 수행인데, 수행 목적인데, 어, 그게 잘 맞아요. 예. 이제 금선대, 금선대라고 어, 서암 스님이 이제 계실 때인데, 어, 그 밑에 큰 절이 김용사인데, 아, 김용사에는 어, 성철 스님이 계시다가 육십육 년도에 어, 해인사 이제 종림한다고 어, 그런 모셔갔어요. 그래서 백년한지 달리하고서 종림을 어, 하셨는데, 어, 그 후에 어, 저도 육십육 년도에 이제 에, 김용사에 들어갔는데, 어, 서암 스님은 어, 성철 스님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종정하신 분이에요. 어, 어, 성철, 성철 스님 종정하실, 하시다가, 어, 돌아가셨을 때는 스님이, 에, 이제 그 후로, 어, 금선대 시작해갖고, 어, 여러 군데 같이 다녔어요. 어, 원적사 <laughs> 그 법당이라 하는데, 에, 원적사 지금 가보신 분들은 가보셨겠죠. 거기 가보셨다 했고, 에, 밑에서부터, 어, 차, 차길이 없었는데 그거 지금은 뚫렸어요. 예, 그런데, 어, 그거를, 어, 법당을 이제 뭐 새로 법당 겸 뭐지 요사채 겸 그래 이제 같이, 예, 이, 인법당이지. 어, 그거 이제, 어, 지으려고 하는데, 어, 고우스님하고 나하고 이제 같이 저 기와를 쳐 올려서 기와, <laughs> 기와 밑에서, 어, 거기서, 어, 오르막길이니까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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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계속 저 날른 거예요. 어, 내려놓고 또 내려와서 또 올리고, 어, 어, 그것도 하고, 어, 여러 군데 가서 범어사 내원암에 가서, 어, 같이 그때 서암스님 이제 서암스님이 이제 원적사가 하셨으니까, 어, 그것도 하고, 어, 또 봉암사서도 이제, 어, 모시고 살았고, 어, 여러 군데 살았어요. 어, 그때 이제 심원사 살 때, 에, 심원사는, 어, 이, 이게 금봉하면 뭐 최고로 좋대. 심원사는 앞산이 이렇게 높아요. 아, 그래갖고 안에 막 처박혔더라고. 어, 그전에는 시원시원한 데만 살다가, 어, 심원사 앞산이 탁 막힌 데 가니까, 어, 어, 그거 안 갈 건데, 예? 어, 어, 쳐다보지도 않을 때, 어, 고우스님하고, 어, 주유스님이 거기 계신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같이, 예, 고향도 이런 거 없고, 어, 어, 그래요. 가, 가서 어, 그, 저, 본래 몸이 약해가지고 <laughs> 들어와서, 어, 몸이 막, 에, 형편없는데 금선돼서 하루를 십 년 같이 살았어요. 아, 다른 사람도 유독이 몸이 약해가지고 하루를 십 년 같이 살아요. 아, 하루를 십 년 같이 살려고 하면 그 감이 안 와요. 예. 그거 올 수가 없어요. 어. 나는 이제 그거를, 어, 그 스님을 한 육 년간을 모셨거든. 예, 육 년간 모셨어요. 예, 하루가 십 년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 아, 초가요. 어, 요 벽에서 여기까지 가야 돼. 뚝, 딱, 일 초가 요래 돼야 돼요. 그렇게 십 년 돼. 요, 요 벽도 더 될 거예요. 어, 저 입구에서 돼야 되나? 하루를 십 년 같이 살았어요. 예, 그러니까 막, 예, 초긴장하고 살지 않으면 안 돼. 누가 그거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예, 그래서 살았어요. 예, 금선대 살 때. 예, 그런 과정을 이제, 예, 겪고, 금선대는 뭐 엄청, 어, 한 천 몇 고지나 될까요? 누가 그거 아세요? 예. 예. 대구보살 몇 고지 돼요? 한 천이백 고지 되나? 천, 천백 고지 되나?
천이백 고지는 아니고 많이 높아요.
예.
아니요.
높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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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름이, 구름이 밑에서 놀아. <laughs> 밑에서. 어. 대자 붙은 데는 높은 데다 이래 하는데, 대, 대, 금선대, 대자 붙은 데.
네.
아, 그 이제, 에, 그, 그 살았는데. 에. 심원사 사니까, 어, 내가 살고 싶지 않은데, 이제, 어, 이, 고승 계시고, 지유스님 계시니까, 어, 모시고 사는데, 지유스님은, 어, 그 양반은 뭐, 어, 이제, 뭐 삼십 대 초반부터인가 뭐 이십 대 말인지, 어, 도인으로 뭐, 어, 그거 안 지키고 왔다 갔다 하시다가 한 번씩 들어오시고 이래 조금 있다 또 나가시고 이렇게 하고, 어, 고스님하고 둘이 주로, 예. 어, 한 요만한 한, 한 사, 사, 오 평 될까? 어, 이제, 어, 같이 어, 그, 어, 있을 때는 너댓 명도 살았어요, 그 방에. 예. 어, 지금 그, 어, 법문 많이 하는 그 무비스님, 어, 무비스님도 와서 한철, 어, 사셨고, 풍족하게 살다가 먹을 거 없는데 사라지나, 어? 예, 장날 가갖고, 예, 저 들기름만 이렇게 한, 어, 한 두 대 되는 거, 어, 가사다 놓고 먹고 살라고 하다가 이제, 어, 그냥 가더라고. 못 견디고 가. 예, 먹을 게 없었으니까, 어, 고수미 김치 잘 담가. 우리 먹을 김치는 잘 담가. 예, 채공을 해서 행자 때 그래갖고, 어, 김치, 김치, 예, 배추, 어, 씻어가지고 똑똑똑 잘라갖고, 어, 소금하고 고춧가루 넣고, 어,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그래갖고 눌러놓으면 한 얼마 가면 이제 그 간 되면 그거 먹고, 어, 깍두기 작게 요만큼 해갖고, 어, 그거 하고, 어, 무 이렇게 쳐가지고 된장생 끓이고, 아, 그게 전부요. 어, 그리고 군불대잖아. 그 산골 이제 군불대면, 아, 장작불 떼고 안에다 저 가마솥 좀 큰 거 있잖아요. 아, 물 넣고 거기다 쌀 물 부어서, 어, 계속 끓이면, 어, 물만 어느 정도 맞추면 그 밥이 딱 돼서 나와. <laughs> 그게, 예, 예, 뭐 누룽지 뭐 그 밥 긁을 것도 없이 딱, 아, 돼. 어, 그래갖고 그거 먹고, 어, 어, 한 이, 삼 년 살았는데, 아, 그거 먹고 딴 데서는 못 살아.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그 봉암사에서 인연이 되신 분들, 또 각화서암에서 인연이 되신 분들, 금봉암에서 인연이 되신 분들, 은사스님 돌아가시고 인연이 되신 분들이 이 자리에 모여주셨는데요. 어, 제, 저는 어, 각화사 은사스님 서암에 계실 때 거기에서 이제 은사스님 출가 인연이 됐어요. 그래서 은사스님께서 기억이 나는 게, 어, 큰 절에 가서 행자 생활 하라고 그러시면서, 어, 산중에 좋은 노스님들이 계시니까 혹이라도 마음에 드는 노스님 계시면은 그분하고, 어, 그분을 은사 삼아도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고, 또 한 출가한 지 십 년 동안은 은사스님이 항상 그 말을 놓지 않으시고 존대의 말을 써주시고 그런 것도 기억이 나고, 또 제가 이제 각화사 동암에 스님들하고 살 때 처음에 이렇게 내려가면은 내려갔는데 그, 그 이제 공양간에 설거지를 좀 해드리려고 하다 이제 그릇이 깨졌어요. 그 은사스님 지나가시다가 야, 그 그릇이 잘 깨지더라, 그렇게 한마디 하시고 그냥 가시기도 하시고, 또 십오 개월 그 각화에서 결사할 때는 어, 제가 이제 삭발날 보름에 한 번씩 삭발 되면은 서암에 가면은 어, 김밥하고 뭐 차담거리 가져가서 이제 은사스님하고 조그마한 식탁이 하나 있었거든요. 거기 앉아서 그냥 오전 오후 내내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 하면서 은사스님과 이제 말씀 나누다가 정진 한 시간 전에 허겁지겁 이제 큰 절로 돌아오기도 하고 이제 그런 기억들이 나요. 은사스님께서 이제 그 저희 항상 저희 저희가 그 셋이거든요. 셋인데 다른 말씀 별로 안 하시는데 해제하고는 꼭 은사스님께 인사하러 오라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해제하면 항상 바로 은사스님께 이제 오고, 그러면 은사스님이 차를 주시면서 몇 시간씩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어 이제 그 항상 하신 말씀, 중도 정견을 어 갖출 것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또 어 선방에서 좌복에서 선방에서 좌복에 너무, 어, 안주하다 보면은 좌복에 매몰될 수가 있으니까 생활 속에서 정말 중도의 그런, 어, 정신으로 생활에서 실천하는 그런 수행을, 어, 해야 된다는 그런 당부 말씀도 하시고, 어, 또 항상 공심을 가지라는 말씀도 해주시고, 어, 또 이제, 어, 그 부참 스님으로서 종단에 대해서 걱정도 많이 하시고 또 승가에 대해서 많이 걱정해 줬던 그런 기억들이, 어, 뭐 이렇게 떠오르네요. 항상 저 개인적으로, 어, 제가 많이 부족한데 항상 이렇게, 어, 너그럽고 소탈하게 대해주셨던 은사 스님을 이제 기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를 포함해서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이 우리가 은사 스님과의 인연을 통해서, 어, 진정한 우리를 밝히는, 우리의 성품을 밝히는 인연으로까지 다들, 어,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그리고, 어, 쉼 없이 용맹정진하는 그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이, 어, 되기를, 어, 바랍니다. 어, 저 좀 그 소찬이지만 공양들 맛있게 드시고, 공양 후에는, 어, 추모제 관련 조그만한 작은 영상을 몇 개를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어, 조금, 음, 시청해 주실 분들은 시청해 주시고, 또 이제 내려가는 중에 오시면서 못 보신 분들은 저 부도전에 가면은 은사스님 부도탑이 있고, 그리고 창건비에 이제 은사스님 살아오신 행장이 기록되어 있는데, 어, 아까도 말씀하신 은사스님 도반이신 무비스님께서 직접 써주신 그런 행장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내려가시면서 인사드리고, 어, 그 행장도 한번 읽어보시고, 어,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예.
사진.
사진, 사진을 같이 한.